자, 우선 그 고모님 소개부터 한번.
저는 삼전 축구의 에, 그 고문을 고문을 맡고 있는 김형욱이어라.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 사각형 결승인데, 자, 예.
우리가 아 이게 우리 제님이 그 유튜브에서 우리 삼전 축구 이 광고가 나갈 수 있는 기회는 이제 오늘밖에 없는 것 같아.
고모님,
오늘 매우 어려운
아니요.
자, 지금 엔트리, 지금 중요한 순간이에요.
어려운 중계가 될 것 같아요, 오늘.
중요한 순간.
가장 중요한 네.
엔트리가 지금 소개되고 있어요.
아 엔트리는 이미 이 엔트리는 티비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엔트리하고는 관계없어요.
엔트리가, 예.
지금 우리가 이 해설을 지금 해설을 하면은 이 지금 먼저 모든 유명한 사람 해설을 하고 있잖아요.
여기 엠비씨 안정환도 나오라 그래.
지금 이 얘기하면 안정환이는 지금 아니 다 보고 있잖아요.
뭘 필요했어? 그냥 눈으로 다 안방에서 보면 되지.
단 나는 여기서 지금 하고, 하고 싶은 얘기는 삼전 축구에 오세요.
오늘 포메이션 전혀 상관없다.
아 지금 저 선수 같은 이름이 외우기가 어려워요.
티비에 다 나오는데.
<laughs> 스프리 야하라는데 나도 예.
야, 팔십 명 걸렸다고요?
아니 아니 저 십일 번이 스프리 아하 이거 알아요? <laughs> 정말 어려워요. 이게
이름, 이름 어려워요.
내가 내가 그 우크라이나 선수 이름을 외우려다
죄송합니다. 예.
어.
내가 잠을 못 잤는데 정말로 외울 수가 없어요.
목이 베었어, 목이.
그래서 이 러시아 계통에서 나간 나라들은 이놈의 새끼 무슨 놈의 새끼 막 그러잖아. 이게 나 정말 힘들어 죽겠어. 근데 우리도 이렇게 오늘 유튜브 하는데 가슴에 손은 대야 되겠죠?
아, 누님이.
아, 지금 중요한 게 블레사 십 번이 안 나왔어요. 지금 가는 상황.
블레사가 안 나왔다고요?
아니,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십 번이 안 나왔어요.
나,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 십 번 안 나왔어.
십 번이 안 나왔어요.
오.
아, 지금 내가 체크하는
블레사 나왔지, 블레사.
블레사
블레사 나오고
블레사 십 번이 안 나왔어요.
나오고
시칸이 안 나왔다니까,
시카, 예, 시카,
시카 시카
십사 번.
시카, 시카.
십 번이 안 나왔잖아.
시카.
아니, 시칸.
시카, 십 번은 블레사고.
블레, 블레사가 십 번이고 십사 번 시칸이.
어, 어. 아, 시간 안 나왔어요. 예.
시카이 안 나왔어.
어, 어, 안 돼, 이게. 어, 아,
어, 저 말다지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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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디오, 비디오.
아, 저, 뭐 핸들링
아니, 그, 후원장
자, 지금,
같았었는데 말이죠.
아니, 아니.
지금 이게 규정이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페널티 라인 안에서 손만 닿으면은 브이아르 해가지고 무조건 페널티 주게끔 돼 있다고.
브이에이아르.
그건 지금 저 손 닿잖아.
아, 저 지금 거- 다리 건것도 파고 체크하고 구해봐, 예.
아, 예. 지금, 아, 지금 전화했다니까. 전화했는데 연락이 갔다고.
체크하고 있습니다.
전화, 전화.
아, 갔다니까.
아니, 예.
아, 아, 전화.
아, 가, 지금 조금만 기다려보라는 얘기야.
예.
기다려보라. 아, 패널이라니. 아, 패널이라 나오잖아.
아, 이제 본다고. 아, 이제 본다고.
저게 본다는 거는 의미가
전화, 전화 이제 됐어요. 예.
이제 보러 갔어.
연락이
예, 보러 갔어요. 예.
이제 전화 연결.
비!
야, 내 배를 여기 있잖아. 야, 거북이. 내가 나인이잖아, 나인. 야, 그래, 나가 통화하면서 자꾸 얘기하는 게 나인이라, 나인.
예, 오늘
잠시 조용히 한번 보겠습니다.
아 우리 지역 축구 해설 수준이 간단하지가 않아요 지금.
아, 저 이게 전부 강현이가 어디를 찰 것 같아요? 어디를 찰 것 같아요? 다시 또 왼쪽이야.
다시 왼쪽이야 이거.
자기 가는 길은 정해져 있어요.
그럼 맞아 맞아. 한 템포를 죽였어.
왜냐면 내가 지금 이 얘기한 게 우크라이나 그 저기 그 저기 판독가들이 해가지고 골키퍼들이 연락이 가는 바람에 반대 잡은 거야.
전
그 막걸리 한 잔 떠가시오. 자, 자 막걸리 한 잔 줘봐.
아니, 이 경기가 이제 초반에 골이 나와서 아까 이제 빈 공간이 많이 생긴다는 얘기 들었는데.
아,
그렇죠.
막걸리 더 따라야지. 여기 이빨 따라, 이빨, 이빨.
자,
필요할까요?
어, 피파 회장이네. 저 피파 회장이 지금 앉아 있어요.
아, 잘하세요, 피파 회장님.
어, 피파 내가 아니 아니.
전화 왔어요, 전화.
어, 자가 이 사무 사무총장에서 피파 대 회장이잖아.
예? 아. 공중파에서 볼 수 없는 어, 해설입니다.
아,
아, 누가 지금 뭐 피파 회장을 자가 자가 합니까 지금?
아 그러면 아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아는 상식을 그대로 얘기하는 거야.
예.
예. 아마 일본 자체는 우리 축구를 배워가야 돼. 다시 배워야 된다. 이 무슨 얘기냐면은 이런 축구를 이제 앞으로 일본이 오늘 아마 중계를 할 거야, 일본도. 근데 가슴이 아프죠. 지금 한국이 우승한다면은 이놈들 속이 엄청나게 싫을 거야, 이 새끼. 아, X가 정말 싫을 거야. 왜 그러냐면은
축구 얘기 좀 해주세요, 경기 얘기.
아마 축구 해설은 지금 지금 엠비씨 같은 안정환이라든가 뭐 성우들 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굳이 거기서 논조를 해봤자 애들이 듣지를 않아요.
필요 없어, 그냥 테레비 보면.
그렇죠. 아니
어,
아니 저런 볼은 저런 볼은 우리 삼절 축구에 이영조 골키퍼가 잡아서 충분히 다 잡는 볼이야.
거리가 좀 어떻게 돼?
저런 볼 아무것도 아니야. 그 영조가 뚱뚱하잖아. 우리 삼절 축구에 골키퍼.
예.
이번 골키퍼 보니까 저런 볼은 가만히 서서 보니까 아무것도 이런 선수 저런 볼은 슈팅도 아니야. 나도 저런 슈팅을 많이 해봤지만 잘 안 들어가.
예.
저 이지졸 선수가 이 앞전에 세네갈 할 때 마지막에 일본 내기를 헤딩으로 골 넣는 선수야.
아, 헤딩골. 아, 그래.
근데 어떠냐, 그 선수 이빨이 나갔어요. 제 이빨이 나갔다, 이빨이.
아.
이빨 나갔는데 참고 있는 거야. 한국에 오면 이빨 꽂아줘야 돼. 야, 그 저기 그 자밀에 그 저기 이사랑 치과 있잖아. 어, 가고 그 원장한테 얘기해가지고 야, 야, 저, 야, 용선아, 그 서비스. 서성찬이한테 서비스 좀 해달라고 그래. 야, 임플란트로 좀 해달라고, 이 개개란 말이야. 얼마나 좋니? 그리고 후원이, 뭐 이치과 사랑 이렇게 하면
아,
아니, 이제 큰일 나셨네, 이게.
되잖아.
저 방송 매일 매니아 시켜 할 일을 했는데.
어? 야, 어, 괜찮지? 그러면 전화해야 되나, 내가? 여기 이사랑이라고 써놔야 되겠네? 아, 알았어, 이사랑. 이 전반전 이렇게 끝나면은 후반전에 우크라이나가 많이 몰아붙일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어떤 전술을 하냐면 진짜 우리 전술 그대로 수비 역습 요 축구가 이제 우리 방식.
공격적으로. 제가 좀 아까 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얘기도 좀 들어주시면서, 예.
아, 지금 소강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작전 이대로 가는 거예요. 급한 거는 지금 우즈베키스탄, 아니, 우크라이나가 지금 우크라이나가 지금 마음이 급하지 우리는 급한 게 없거든요. 네.
아, 집중하고.
저 십삼 번 잡아야 돼요. 어!
어, 좋아요, 좋아요.
아니야. 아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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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어깨가 먼저 들어갔잖아.
말도 안 되는 얘기네, 이거. 아하이, 이거.
그러니까 심판이 요구도 먹는단 말이야. 이 아마라든가 생활 조기 축구에 같은 생활 축구에서는 섭씨 이십오 도가 넘으면은 워터 타임이라고 그래가지고 십오 분이 지나면은 물을 먹게끔 돼 있어.
고문님, 지금 해설하는데 삼십 도랍니다. 이십오 도.
아, 아 지금 여, 여기 그러니까 국제적인 거는 인터넷에 검색 못 했어요.
예.
그 비, 그냥 비슷비슷해요.
비슷비슷해. 오 도!
네.
오 도 별거 아니야.
그 먹고 사는 거, 그거는 먹고 사는 거 아니니까.
예. 어, 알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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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거 만약 송파에서 시합할 때 저러면 쌈 일어나.
뒤에서 때문에 이게 보여도
쌈이.
아, 아, 쌈 일어나, 쌈 일어난다니까. 네. 그래서 쌈 일어나, 요거 난리가 나.
뒤에 웬만하면 빼게.
아, 가만히 있어봐라. 그러면은 같이 시작하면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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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일 대 영 내가 또 예상했던 그게 다 깨진 건데.
어, 오늘 엠비씨 캐스터가 서영욱 해설위원이죠.
아, 서영,
아, 서영욱 해설위원보다 김형욱 고문님이 더 나아요. 같은 형욱인데.
안 말하든 그 연륜이 있고, 예, 살아온 세월이 있기 때문에 보는 눈깔이 있어요.
예. 예.
예.
<laughs>
그리고,
오.
에이, 아, 너무 심심해. 아니, 보는 사람도 있으니까. 아니, 우승이라는 게 좋지만, 아니, 준우승도 할 수도 있잖아. 아, 우리나라 진짜 준우승 정말 잘한 거야. 아유, 우리 젊은 애들이 얼마나, 우리나라 축구는 무궁한 발전이 있을 거야.
이제 결승까지 진출해서 어, 준우승하는 그런 쾌거를 어, 거둔 우리 선수들에게 정말 뜨거운 격려를 드리고 싶습니다.
박수 치면서 마칠까요?
예, 그렇게 할까요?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